잘 찾았어. 호비 단추를 눌러 또 도전해보자. 스티커를 붙였지? 하나를 찾아 눌러봐.
뭔데?
하나.
맞았어. 치카치카
이렇게 했는데?
응.
치카치카 칫솔. 칫솔 이름을 찾아 눌러봐.
귀엽다. 하나, 하나 말하는 거 맞지?
응.
하나가 너무 귀여워.
칫솔. 잘 찾았어. 호비 단추를 눌러 또 도전해보자. 스티커를 붙였지? 엄마를 찾아 눌러봐.
붙였는데?
엄마 먼저 눌러야지.
엄마를 찾아 눌러봐.
엄마 먼저 눌러줘.
맞았어.
엄마 목소리 들어볼까?
수건이 보송보송하네. 수건 이름을 찾아 눌러볼까? 수건. 잘 찾았어. 호비 단추를 눌러 또 도전해보자. 스티커를 붙였지? 호비를 찾아 눌러봐. 맞았어. 내가 무엇을 들고 있는지 이름을 찾아 눌러봐. 컵. 잘 찾았어. 호비 단추를 눌러 또 도전해보자.
다 했니? 넘겨볼까? 짜잔. 아이고.
우와, 뱃놀이 정말 재미있겠다.
괜찮아, 안 아파.
내 말을 잘 듣고 알맞은 물건 이름을 모두 찾아서 눌러봐. 정답이 세 개 있으니까 세 개를 모두 눌러야 해.
생쥐가 뭐 가지고 놀고 있지?
생쥐가 무엇을 가지고 놀고 있니? 이름을 찾아 눌러봐. 칫솔.
했는데?
정답이야.
또,
두 개 더 치약.
또.
정답이야. 컵.
우와!
모두 맞췄어.
다 맞췄는데.
최고야.
뭐, 바보 멍청이.
호비 단추를 눌러 또 도전해보자.
호비는 못생.
베니가 손을 씻었는데 베니에게 필요한 욕실 물건을 찾아서 줄로 이어주세요. 그리고 스티커도 붙여달래. 지주, <laughs> 쭉, 쭉.
스티커.
응, 스티커도 붙여주자.
비누. 또.
이거 진짜야.
응, 진짜 사진이다, 그치?
응. 진짜 사진이 왜 이쪽에 있는 거야?
아름아, 그거 뭐야?
응?
뭐라고 적혀 있어?
거울.
그거 뭐야?
가.
<laughs> 너 그냥, 그냥 막 뜯었지?
안녕? 호비펜이랑 놀자.
자, 뭘까? 이건 뭐예요?
그거.
수건 어딨지? 음.
왜 내가 거울이 들었지?
붙여주세요. 응? 그냥 칸, 칸에 있는 거 다 뜯어서 그래. 안 보고.
왜 내가 그런 거야?
왜 네가 그런 거야? 네가 왜 그랬어? 자, 이제 한번 넘겨보자.
안녕? 호비펜이랑 놀자. 비누.
됐어. <laughs> 호비가 심심해. 짜잔! 이거 뭐지?
난 혼자서도 이를 잘 닦아. 친구야, 너는 어때?
아름이는 어때?
바보 같아.
너 이 잘 닦아, 혼자?
바보.
치, 이게 뭐야?
칫솔을 짜서 이를 닦는 물건이야. 이 물건의 이름을 눌러봐.
칫솔이 짜서?
칫솔에 짜서 이를 닦는 물건을.
칫솔을 짜서 이를 닦는 물건이야. 이 물건의 이름을 눌러봐.
이름이 마게.
치약.
딩동댕.
그 다음에 또 눌릴래.
응. 이제 너가 눌러. 또 눌러봐.
치약, 맞았어.
맞았어.
바보 같았어.
왜 자꾸 바보래.
뭐라고 읽을까? 입을 헹굴 때 물을 담아 쓰는 물건이야. 이 물건의 이름을 눌러봐.
캬.
컵, 맞았어.
또. 이건 안 해줘?
아이고.
거울.
요거 뭐 거울 먼저 해야지.
내 얼굴이 비치네. 이 물건의 이름을 눌러봐.
내 얼굴이 비치네.
거울, 맞았어.
아름이 얼굴에 김 묻었네. <laughs> 자, 옆으로 가보자. 이거 눌러봐봐. 이거 하면은 얘가 읽어줄 거야.
동물들이 각각 어떤 물건을 사용하고 있나요? 같은 물건을 사용하는 동물을 찾아 줄로 이으세요.
각각 어떤 물건을 사용하고 있지?
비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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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누.
비누, 비누, 비누. 쭉쭉쭉. 누가 비누 사용하고 있지?
토끼랑 고양이.
토끼랑 고양이. 또! 이번에는 칫솔은 누구누구 사용하고 있지?
칫솔. 아가, 곰.
음, 악어, 곰. 또!
음, 수건.
수건은 누가 쓰고 있어요?
돼지.
꿀꿀. 돼지랑,
코끼리.
아? 코가 짧아. 이 친구는 누굴까? 그치, 생지.
생지.
코끼리인 줄 알았어? 귀 보고 그랬지? 귀만 보고 코끼리인 줄 알았지.
아니, 얼굴 색.
얼굴 색깔 보고 그랬어? 어? 이거는 물건을 스틱, 음, 그래.
안녕. 호비펜이랑 놀자.
물건의 이름을 스케치북에서 찾아 주어진 색으로 색칠하세요.
짜잔. 색깔 똑같이 칠하는 거래. 우리 색연필 갖고 와야 되겠는데?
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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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누, 칫솔, 거울.
그리고 무슨 그림이 나타나는지 알맞은 이름을 찾아 동그라미 하세요.
응.
내가, 어, 대충대충 하면 색이 달라지겠다.
응. <laughs> 그렇지. 대충대충 하면 색이 달라지겠지?
엄마, 나 먼저 이거부터 할래.
응. 귀찮게 먼저 하자. 호비와 아빠가 목욕탕에 간대. 가는 길에 물건들이 떨어져 있대.
어,
알맞은 이름을 따라가 주세요.
음, 거울이 필요할까?
출발! 음, 근데 이 거, 이거 거울이면은 거울을 따라가면 된대. 글자 따라가래. 물건 찾고.
안 돼, 안 돼.
응? 응. 출발!
이,
거울을 들고. 응? 또 뭐야?
비누,
응, 비누 쪽으로 가보자. 비누를 가지고, 이건 뭐야?
치약.
안녕.
치약을 가지고.
호비펜이랑 놀자.
목욕탕 도착! 깨끗하게 씻고 오세요. 아름아, 너 손 봐봐. 음. <laughs> 자, 우리 넘겨보자. 이건 나중에 색연필 갖고 와서 하자.
음.
넘겨봐, 아름이가. 묻었어, 묻었어. 이게 뭐야?
엄마 예쁜 손.
히히, 고마워. 호비 마법사. 호비 마법사가,
호비 바보 멍청이.
어, 호비 바보 멍청이 마법사가 그냥 그만 약을 잘못 만들어서 뽕 하고 터져버렸대.
안녕. 호비펜이랑 놀자.
뭐?
어, 베니 얼굴이 그람투성이가 됐네. 베니 얼굴에 뭐가 필요할까?
음, 음, 거울, 치약, 칫솔, 수건, 컵.
<laughs> 얼굴이 더러워졌는데? 얼굴만 더러워졌대. 그럼 뭐가 필요할까?
아니야, 요거랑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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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어, 손발도 다 더러워져. 어, 여기.
요거, 요거!
이것도 있다, 이거.
안녕.
어머, 끝났어. 다시 켜. <laughs> 호비야, 일어나!
호비야!
헤이! 헤이!
헤이 헤이.
안녕.
자, 1번부터 눌러보자, 여기.
호비펜으로 놀자. 뱅이의 어디가 더러워졌을까? 뱅이의 더러워진 신체 부분을 찾아 눌러봐.
눌러보래.
귀가 더러워졌어. 그럼 이름을 눌러야 해. 귀.
귀 아닌데.
귀. 맞아, 맞아. 다음 문제. 뱅이의 더러워진 신체 부분을 찾아 눌러봐.
또 눌러봐.
뱅이의 더러워진 신체 부분을 찾아 눌러봐. 발이 더러워졌어. 그럼 발. 이름을 찾아 누, 발. 잘 찾았어.
이 정도쯤이야, 그지?
다음 문제. 뱅이의 더러워진 신체 부분을 찾아 눌러봐.
또, 발 말고 또.
손이 더러워졌어.
어딜까?
그럼 손. 이름을 찾아 눌러봐. 손.
엄마 손난로.
대단해, 대단해.
그치, 엄마 손난로.
다음 문제. 뱅이의 더러워진 신체 부분을 그럼 눈. 다시 생각해볼까?
누뚜.
눈.
눈인데.
이런, 다시 해보자.
다시 들어봐봐.
이름을 눌러야 해. 코.
눈.
코래, 코. 아름이 코 눌렀나봐.
코.
눈.
맞아, 맞아.
누가 왜 눈이 눌렀어?
다음 문제. 뱅이의 더러워. 그럼 눈. 잘 찾았어.
이제는 한 군데.
그럼 입. 이름을 찾아 눌, 입.
자, 그럼 여기 해보자. 두 번째 거 한번 들어보자.
모두 맞췄어. 우와, 대단해.
들어볼까?
뱅이에게 필요한 물건들이야. 내가 말하는 물건 이름을 찾아 눌러봐.
아.
거울.
펜.
이름을 찾아 눌러봐.
거울 찾아서 누르래.
거울?
음. 아니, 눌러보래. 호비펜으로. <laughs>
이렇게. 나 이렇게 할
음.
이름을 찾아
거야.
그래.
눌러봐. 거울.
다시, 다시 눌러줘, 거울. 잘 안 듣대. 거울 다시 눌러줘.
이름을 찾아 눌러봐.
아, 이름을 누르래.
거울. 거울. 맞아, 맞아. 다음 문제. 수건.
수건.
이름을 찾아 눌러봐.
동그라미하고.
이름을 찾아 눌러봐. 수건.
글자를 누르래.
수건. 정답이야. 다음 문제. 컵. 이름을 찾아 눌러봐. 이름을 찾아 눌러봐.
글자 눌러야.
컵.
글자. 글자 눌러야 해.
컵.
왜 자꾸 깜빡해.
잘했어. 다음 문제. 칫솔. 이름을 찾아 눌러봐. 칫솔.
맞아, 맞아. 다음 문제, 치약. 이름을 찾아 눌러봐. 치약.
끝.
정답이야. 다음 문제, 비누.
이것도
이름을 찾아 눌러봐.
어, 비누도 있었네. <laughs> 비누가 있었어, 아름아.
나 아까 이렇게 했다.
해봐.
이름을 찾아 눌러봐. 비누.
왜 자꾸 깜빡이.
비누.
깜빡했어.
대단해, 대단해. 몇 개 맞췄는지 알아볼까?
깜빡했어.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모두 맞췄어.
뭐야, 똑바로 세워봐.
우와, 대단해.
한 개, 아, 여섯 개네.
그래.
나 눈으로 찾아보면 알아.
눈으로 쳐다보면 알아? 그래. 그럼 이거 몇 개게?
음, 네 개.
어?
네 개.
아, 아니, 여기까지 가렸을 때 몇 개?
음, 요거 없어?
어, 어, 없어.
요거랑 요거 없어? 음, 이것도 세 개,
이것도 없어. 음. 그렇게 다 가리면
두 개, 영 개,
여기 하나 있는데?
어디? 비누 한 개,
음. 그럼 이렇게 하면 몇 개?
음, 다섯 개.
오, 이제 눈으로 봐도 알아?
다한테.
끝이야? 끝났습니다.